오늘 제가 special effect 바디페인팅 클래스 워크샵을 했는데 이 작품의 영감은 바닷속이에요. 그래서 바닷속에 되게 신비로운 자연, shell 같은 이런 느낌이라든가 꽃, 그 다음에 바위, 나무, 해파리 뭐 여러 가지. 그래서 칼라 자체는 블루 컬러를 너무 살린 건 아니고 굉장히 다운된 컬러로 해서 물속에 우리가 알 수 없는 alien 그런 느낌을 잡아봤어요. 제가 항상 너무 좋아하는 special effect 디자인이라서 piece 준비하는 거라든지 이런 게 너무 힘들었지만 너무 이쁜 작품이 돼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특수효과 바디 페인팅의 가장 포인트는 지금 보시다시피 뭐 칼라도 있고 여러 가지 painting의 기법도 있지만 그 주제에 맞는 전체적인 shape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는 외계인이지만 바닷속에 있는 외계인, 그리고 저희가 알 수 없는 되게 신비로운, 말 그대로 special이거든요. Special한 뭔가를 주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저의 항상 목표는 special한 뭔가를 주는 거. 그래서 굉장히 shape 자체도 special하고 신비롭고, 그래서 칼라 렌즈라든가 속눈썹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도전해보고, 그리고 오브제나 소품 자체가 조금 볼륨도 있어야 되지만 굉장히 안정되게 딱 떨어지는 그런 거를 위주로 좀 잡아봤어요. 저도 메이크업 아티스트로 현장에서 활동을 아직 하고 있지만 두려워하지 말고 더 도전을 좀 많이 했으면 하는 거예요. 저도 매년 기회가 되면 대회도 계속 나가고 싶고 내 목표가 있어야 발전을 하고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작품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제 제가 클래스를 준비를 했을 때 저는 매번 똑같은 수업을 안 하거든요. 같은 작품이라도 뭔가 다르고 그때 받은 영감을 계속 살려서 더 creative를 살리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근데 100% 만족되는 작품들은 거의 없어요, 저는. 근데 학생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너무 그거에 두려워하고 도전해서 실패할까봐. 근데 저는 그런 실패할까봐가 아니라 굉장히 즐기거든요. 그래서 즐기고 더 꿈을 더 가지고 야망을 가지고 도전하라고 얘기하고 싶어요.